나만 편하면 된다고.
쪼랩들의 풀코스 도전기.
우리나라도 저런 거 법이 세져가지고.
조금 보기 흉하네.
다 했어? 금방 했네?
응? 응.
바세린 안 발라?
안 봐도 될 것 같은데?
기분 어떠세요?
지금 그냥 아무 생각이 없어.
저 쪼랩 여명은요?
아, 좀 떨리는데?
떨린대.
어?
떨린대.
나 안 떨려.
떨려?
응.
근데
실전에 강한가 보다.
안 해봤으니까 그렇지 뭐.
지에서 오는 그 자신감?
얼마나 힘들겠어. <laughs> 뭐 이제 그냥 되겠지 뭐 이런 거지 뭐.
뭐 사람 하는 건데 뭐.
어.
진짜 골 때리는 얘기. 시계를 안 차고 왔다? 네?
진짜 골 때리긴 하다.
둘 다?
난 쳤지. 언제 알았어?
지금. <laughs> 그럼.
풀코스 뛰면서 시계도 안 갖고 다니면 어딨어? 뭐 자기가 뭐 성형조야? 4시간 페이스메이커.
듀오샷.
근데 거기다가 막 샀어.
정말 보기 좋습니다. 네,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잘 뛰고
하나, 둘, 셋.
화이팅! 가자! Let's go! 진짜 많다. <laughs> 너무 신나서 페이스 오버하겠다.
아직 630도 안 됐어.
좋다. 저희 팬클럽 분들이 오셔가지고 이렇게 응원을
이 많은 사람이 순간적으로 이렇게 뛰면 아마 지구 자전 속도에 영향을 주지
1km 시계 없어서 아무 생각이 없다.
않으면서 아마 1km 한 200.
오늘의 제 나침반.
따라가다가는 2km 625. 현재 우리 목표 4시간이면 벌써 2분 까먹었거든요?
씨. 야, 씨. 오줌 참다 보니까 벌써 3km네.
가로지르기?
<laughs>
가로지르기 한번 할까요?
첫 번째 반환점. 아직까지는 시원하다.
힘이 좀.
난 여기 페이스면 만족할 것 같은데.
예. 그럴 것 같습니다, 저도. 이대로 가겠습니다.
나무 아미타불.
저기 멘트를 안 하시네요?
와이프랑 사귀기 전에 그 왔던 빙상장. 지금의 우리 부부가 있게 만들어준. 어필을 했더니 심박수가 약 155, 172? 순간적으로 올라갔나 보다. 빨리 가. 아, 나무 멋있다. 산 멋있다.
현재 급수 물 1, 개술의 1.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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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저기를 얻고 가야죠.
기압 터널?
네. 피드백 받고 가야 됩니다. 피드백.
화이팅! 와! <laughs> 8km. 8km 지금 심박수는 아마도 140, 142 정도. 화이팅, 화이팅. 두 번째 국수.
전 이번에도 물 하나 토레이 하나 먹었습니다. 물 하나 토레이 하나.
첫 번째 젤 11km. 자전거 타기 너무 좋은 코스. 속도 좀 내볼까?
좀 많이 내고 있어요.
지금 몇이야?
517입니다. 517.
아, 그래? 빠르네? 생각보다.
유튜브는 제껴두고 카메라 아예 집어넣습니다 지금.
<laughs> 내세요, 내세요.
속도를 내야 되기 때문에.
내주세요. 12.5. 지금 심박수는 한 146. 아, 응원의 메아리를. 네! 네! 와!
소리 지르라고? 소리 지르느라 페이스 떨어졌습니다 지금.
13km.
좀 당겼습니다. 524예요.
화이팅, 화이팅.
524. 조금 당겼어요. 빨리 집에 가고 싶다, 그지?
아, 근데 만수무강 하세요. 520 페이스로.
아, 저는 에너지 하나 가야 됩니다. 에너지. 에너지 과연 똑같은 게 또 나올까요?
스팀팩, 스팀팩.
아, 똑같은 게 또 나왔. 아, 똑같은 게 또 나왔습니다. 와, 대단하시다. 어르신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안녕하세요. 예. 화이팅.
4시간 보시면 4시간.
아, 예.
내가 해보니까 그래.
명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무릎이 아파가지고 구부릴 수가 없어서 골반으로 뛰고 있는 것 같아요. 됐습니다. 야, 야, 제 뛰어. 반환점이 보입니다. 네!
다리 아파도 끝까지 최선을 다하자.
나는 우리 집에 국가대표다!
<laughs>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이제여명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지나치나네.
재밌습니다, 확실히.
네. 1.0975.
아, 근데 지금 2시간이 넘어갔습니다. 2시간 2분.
오늘은
2시간 2분. 땡기면 돼요, 땡기면 돼.
아니, 오늘 다리가 아파가지고 하는 데까지 해보는 걸로.
불가능할 것 같죠? 곰돌이 화이팅!
챔피언! 챔피언! 힘들어서?
어디요?
아, 포기하고 싶지가 않다.
못 뛰겠으면 얘기를 해.
여기까지 왔는데
못 뛰겠어.
아마 풀마를 하고 나면 두 달간 달리기를 아마 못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못 걷기.
지금 다리가 너무 안 좋아서 한 17km부터 다리가 좀 아팠는데 거의 뭐 9km 정도 쩔뚝이면서 27km.
예, 맞습니다.
왼쪽 인대가 아파서 내가 몰랐는데 지금 정신을 차려보니까 양쪽 다리가 다 아프고 있네 이제.
네. 예. 아픕니다. 저도 아픕니다.
네.
아직까지 no walking이죠 저희? 그렇죠?
No walking, no walking.
예. 노래 한 곡 하시죠. 노래 한 곡 부탁드리겠습니다. 노래하면 좀 힘이 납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빠따도 아구창도.
좀 크게 해주세요. 자신있게.
아니, 난 좀 그런 거 못하는데.
아, 힘이 왜 힘이 빠지세요? 힘이 빠지세요.
아, 가자, 가자.
라라라라.
겁이 나요.
아, 맞아, 맞아. 그거.
다시 그대요. 한치 앞도 옆길도 모르니
서로에게 서로라면 네가 없어요.
더할
이젠 내 손 잡아줘. 아무런 말도 필요 없고 그대와 함께 간다면.
여러분, 완주합시다, 완주. 화이팅! 끝까지만 달려요, 여러분.
힘이 들면 눈물을
그대여 와.
여러분이 당연합니다. 여기 사람들 속에 너의 시선을 느껴. 바로 지금이야. 하늘을 향해 내 몸 던져. 내가 있어. 슬램덩크 음악이 주는 힘입니다.
화이팅! 33km. 앞으로 9km만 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아, 형. 아, 진짜 힘들다. 진짜 힘들어.
우리가 골인할 수 있을까? 아, 다리가 한 번씩 저려.
찡 와? 찡? 하나로 뭉쳐. 자, 이기자.
자, 이기자. 34km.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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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시작은 35km부터.
35부터입니다. 여기부터 마라톤입니다. 아시겠습니까?
알겠습니다! 나 자신과의 싸움.
네.
그냥
얘들 전학 조심해!
37, 5km!
오, 야, 뽕 찬다, 뽕 차!
아, 다리가 너무 아파. 다리가 진짜 아파. 엉덩이도 아프고 허리도 아프고. 3, 39. 팀, 화이팅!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울컥하네. 동상 보면서 4, 40, 40km, 2km만. 아, 다리가.
가슴 보여드려요? 괜찮아요?
네, 한 번만 뿌려주세요.
어디?
네, 감사합니다.
괜찮으세요?
아, 너무 아픈데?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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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씩. 아, 아파. 감사합니다. 아, 아, 보인다. 피니시 라인.
움직일게요.
그런 장면을 막 찍는 겁니다.